자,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에 열린 미리 보는 연말 그랑프리 지원 경기입니다. 자, 결승전에 출전한 선수를 보시죠. 에스에스급의 강력한 우승 후보 후쿠이현의 와키모토 유타. 자, 이 번 사토 신타로, 사코노의 배신자. 자, 삼 번 야마구치 시미즈 히로토. 사 번 기우이현의 야마구치 케냐. 오 번 아오모리의 신상교회, 선행포를 가진 선수예요. 자, 미야기현의 와다케이, 강력한 취입. 자, 도쿠시마의 이노부시 유야, 강력한 신인, 강력한 순발력. 자, 이번 선수는 가가와의 가가와 유스케, 마크에 능한 선수죠. 자, 구 번 코쇼 유사쿠, defending 지원 챔피언입니다. 자, 에스에스급이 대량 낙차 부진으로 대거 탈락한 결승전이에요. 그래서 에스에스급이 지금 세 명밖에 없는 걸로 보이는데요. 와키모토 일 번 선수 뒤를 어, 코쇼 유스카 완전 붙었고, 그 뒤를 사토 배달부 오 번 신장이 이 번과 사토와 와다케이를 달고 우승을 시킬 것인가에 대한 경주입니다. 자, 싱싱한 순발력이 좋은 신인 칠 번 유야 벌써 치고 나가네요. 자, 와키모토 지금부터 시작할 수는 없겠죠? 자, 일단 넣어줍니다. 와키모토를 넘어가고 시미즈와 유스케는 기를 모으고 있습니다. 오, 사 번에 케냐까지 따라 붙었네요. 이러면 케냐까지 기회가 올 수 있죠. 사코노의 저승사자 케냐가 합류했습니다. 예, 야마구치 코지의 아들이죠. 예, 유아의 미친 시속에 와키모토의 간격이 안 좁혀집니다. 이런 일이 없었어요. 비가 와서 그런가요? 바퀴가 밀리나요? 좀 늦은 스퍼트 인듯합니다. 많은 이들의 배터를 종이조각으로 만들려고 그러나요? 자, 오 번의 신산도 쉽게 넘어가기 어려운 파이팅입니다. 역시 신인 선수라 재는 게 없네요. 뒤를 보지 않습니다. 대박의 조직이 보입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자, 시미즈 히로토 예전의 실력이 살아나는 건가요? 자, 시미즈와 오 번의 대결, 시미즈의 낙차에서 완전히 회복한 저치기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사토 갈아탑니다. 역시 사고의 배신자 켄야를 블로킹. 자, 켄야 신의 한순간 시미즈 켄야, 시미즈 켄야, 시미즈 쭉 켄야 쭉 골인.
かダービー決勝戦、山口拳矢、外から突っ込んできました。よんばんさんばんに見えました。手を挙げました山口拳矢。ダービー初の決勝戦、短期でものにしました。史上さん組の目の親子に代のジーワンタイトルホルダー。
見事ダービー王に輝きました山口拳矢選手です。おめでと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今の気持ちはどうでしょう？
ちょっと信じられない気持ちの方が大きいです。
ダービー王ってなかなかなれんよ。
いや、本当ですね。あのせっかくあのやっと掴んだ初めての G ワンの決勝だったんで、なんとか爪痕を残そうと思いました。
初めての G ワンでダービー王、どうですか？
持ってますね。
ケンヤ覚えとるか？お前じゅうにねんまえ俺のグランプリあそこで見とったんやぞ。
えー、まだまだグランプリもありますので、えー、父に追いつけるように頑張ります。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ケンヤおめでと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